카레에 넣으면 암과 치매를 막아주는 식재료 5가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향긋한 향신료의 대표 음식 카레. 그런데 그냥 맛만 좋은 게 아닙니다. 특정 재료를 더하면 암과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카레에 넣으면 건강 효과를 높여주는 식재료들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게요. 화면 두 번 누르시고 더 건강한 하루 되세요. 첫째, 강황입니다. 카레의 주재료인 강황은 커큐민이 풍부해 암세포 억제와 뇌세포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브로콜리입니다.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위암, 폐암 예방과 뇌의 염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셋째, 마늘입니다. 알리신이 면역력을 높이고 암세포 활동을 억제하는 데 기여합니다. 넷째, 양파입니다. 플라보노이드와 퀘르세틴이 세포 산화를 막고 치매 관련 염증을 줄여줍니다. 다섯째, 올리브유입니다. 볶을 때 올리브유를 사용하면 건강한 지방과 항산화 성분이 뇌와 혈관 건강을 돕습니다. 이 5가지 식재료는 카레의 맛도 살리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매일의 식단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향긋하고 건강한 한 끼 되시길 바랍니다.